원래 갈등 해결 방식이 회피하는 인간. 연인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직장에서도 문제가 생기면 연락 끊는 습관이 있는 애들이 있어요. 내 진짜 이런 말 하기 싫은데 이거 가정교육 못 받아서 그래. 오늘도 사연입니다. 남자가 잠수 타는 진짜 이유. 화가 나거나 싸웠을 때 잠수 타거나 잠수 이별하는 남자는 무슨 심리야? 잠수 타보신 분들 익명이니 솔직하게 말해주실 분 없나요? 정말 이해가 안 가서 그래요. 우선 나는 모든 이별 중에 범죄에 해당하는 그런 게 아니라면 잠수 이별이 제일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잠수 타보신 적 있나요? 피디님?
없어요.
없어? 확실해? 잠수 타본 적 있어요?
저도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나도 잠수가 타고 싶었던 적이 있어. 그래서 알아, 그 마음을. 근데 나의 그때의 마음을 생각해보면 확실한 건 상대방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갑자기 잠수? 아니, 그동안 가식 떨고 있다가 아 몰라! 하고 잠수를 탄 거거나, 너가 정말 갑자기라고 느낄 만큼 변화를 몰랐다면 정말 연기를 잘했던 거고, 아니면 분명히 티가 났을 텐데 너가 모르고 싶어서 애써 외면한 가능성이 높죠. 뭐 어쨌든 일단 잠수 타는 이유를 물어봤으니 말해봅시다. 먼저 잠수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제일 많이 하는 잠수? 첫 번째, 회피. 두 번째, 통제. 근데 그렇게 맨날 궁금해하고 답답해하는 그 회피형, 그냥 안 만나면 안 되니? 이렇게 매번 회피형 뭐 분석, 회피형 특징, 회피형 남자 꼬신 뭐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하지만 궁금하니까 회피형 잠수에 대해서 알아보자. 첫 번째, 감정 회피형. 갈등 상황이 두렵거나 감당이 안 된다고 회피하는 경우, 차라리 안 보고 안 듣는 게 편하다 하는 심리인데, 갈등을 해결하는 능력이 없거나 자신감이 부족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화보다 회피로 버텨온 인생이기 때문에 그게 습관이에요. 자주 싸우거나 뭐 여자친구 잔소리가 좀 심한 경우, 이 기질을 가진 남자가 이런 여자친구를 만난다! 이러면 잠수로 발현이 되는 거죠. 회피형 잠수. 두 번째, 자존심 방어형. 연인끼리 싸우다가 혹은 외부 관계에서도 뭔가 다툼이 생기면 쉽게 상처를 받고 자존심이 무너졌다고 느끼면서 내가 먼저 연락하면 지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잠수를 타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 감정은 여러 복잡한 마음이 섞여 있겠지만 표현 대신에 침묵함으로써 상대를 벌주려는 의도도 있어요. 이게 자존감 낮은 애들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행동인 경우가 많아요. 세 번째, 회피형 잠수, 정리 모드. 이미 마음이 식었거나 관계를 정리할 생각인데 직접 말할 용기는 없어서 연락을 끊어버리는 경우.
연락 안 하면 알아서 눈치채겠지? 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상 굉장히 무책임한 태도죠. 이 부분이 제일 많으려나? 아, 지가 알아서 눈치채겠지. 연락하기 귀찮다. 아무튼 네 번째, 자기 회복 시간 필요형. 성격적으로 혼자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꼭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 의도적으로 상대를 무시하거나 잠수를 타는 게 아니라, 이게 목적을 가지고 나 잠수 타야지 해서 잠수 타는 게 아니라 과부하된 내 감정을 일단 차분히 정리를 하는 거죠. 알겠어요. 성격인 거. 근데 이 경우에도 최소한 성숙한 사람이라면 나 혼자 좀 생각 정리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라는 말은 해주는 게 도리입니다. 특히 연인 사이라면요. 근데 우리 가장 큰 실수를 하죠. 이때 붙들고 늘어지고 추궁하는 여성분들이 있는데 그때 이 성향의 사람은 결단을 내버립니다. 어떤 식으로? 정리하는 걸로. 그러니까 자기만의 회복 시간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절대 독촉하면 안 돼. 독촉하면 극단적으로 선택을 딱 하고 그리고 나서 혼자 생각한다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혼자만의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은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이라면 시간을 줘야 됩니다. 다섯 번째, 책임 회피. 전형적인 미성숙한 인간이죠. 책임감이 부족한 경우도 이렇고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라는 식으로 회피하다가 결국 잠수를 타면서 상황을 외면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연애 경험이 적거나 감정 관리 능력이 낮은 경우에 자주 나타납니다. 이상 다섯 가지가 회피형 잠수 특징. 그 다음 통제형 잠수는 어떤 게 있을까? 여섯 번째, 통제 욕구형. 상대방 반응 보기. 이게 나쁜 거야 진짜로. 일부러 연락 끊고 상대방이 얼마나 애달파하는지 이런 걸 보려고 하거나 뭐 그런 건데 사실은 애정이라기보다 우월감을 느끼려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나쁜 것들이에요. 일곱 번째, 냉각기 전략형. 싸움이 커지려는 걸 막으려는 심리입니다. 갈등이 더 커질까 봐 의도적으로 연락을 줄이는 경우, 본인 입장에서는 더 내가 말을 하면 폭발할 것 같아서 조심하는 거다라고 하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거의 잠수 아니야 이 정도면? 이라고 느껴질 수 있지. 그러니까 제발 시간 갖자는 말을 하고 사라지라고. 혼자 잠깐 사라졌다 뭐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돌아오지 말고. 아시겠어요? 자, 여덟 번째, 무의식적 무책임형. 생각이 짧은 경우. 상대가 얼마나 상처받을지 인지조차 못하고 그냥 귀찮거나 지금 연락하기 피곤해서 연락 끊음, 잠깐 안 보면 괜찮아지겠지라는 단순한 생각을 하면서 짧게 아무렇지 않게 잠수 타는 애들이 있는데 전혀 상대방을 배려하지 못하는 성격입니다. 이걸 알려줘도요 몰라요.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이런 성향을 보인다? 제발 헤어져. 분석하지 말고 더 이상.
아홉 번째, 비교 중 또는 다음 대안 탐색형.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내 마음이 흔들려서 갈아탈 사람을 찾는다, 이런 거죠. 전형적인 현재 애인에 대한 지겨움을 느끼던 중, 한마디로 권태기 중에 새로운 사람이 궁금해질 때 나오는 행동인데, 현재 관계 유지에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보통 나타나죠. 사실대로 말하고 정리할 용기는 없으니 연락만 줄이고 반응을 보거나 상황을 지켜보는 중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때 누군가 새 사람이 생기면 환승 이별로 확장돼요. 마지막 열 번째, 습관적 단절형. 원래 갈등 해결 방식이 회피하는 인간. 연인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직장에서도 문제가 생기면 연락 끊는 습관이 있는 애들이 있어요. 내 진짜 이런 말 하기 싫은데 이거 가정교육 못 받아서 그래요. 나 예전에 자식이 잘못하면 부모님을 들먹이는 건 잘못된 거다, 이런 인식 교육을 받았었던 시절이 있었어. 근데 살아보니까 어느 정도, 아니 거의 전적으로 가정교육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물론 부모님이 너무 잘 가르쳤지만 자식이 엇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친구를 잘못 만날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본인도 왜 잠수를 타는지, 내가 도대체 왜 그러는지 자기도 설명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있는데, 이런 친구들이 보통 관계를 이어가는 사회성, 대화로 해결하는 뭐 이렇게 문제 해결 방식 이런 걸 제대로 집에서 해오지 못했거나, 혹은 그냥 엉망진창인 문제 해결 방식 혹은 뭐 회피 이런 걸 그대로 보고 자란 경우에 나타나는 일들이 많더라고. 네, 그래서 우리는 부모가 된다면 절대 욕만 하고 지나갈 게 아니라 나조차도 어떤 상황에서도 회피하거나 뭐 남의 감정을 이렇게 조정하려고 이런 행동을 하는 건 진짜로 하면 안 된다. 다 이게 디엔에이가 유전이 돼요. 아시겠어요? 음. 자, 이상 열 가지 다 풀어서 설명했는데 이제 사연자님 속이 좀 후련할까요? 근데 내가 이 영상을 찾아본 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사실 이런 잠수 타는 남자 유형을 알려주고 싶다기보다 이런 일이 있잖아요. 그러면 조상이 도왔다 생각하고 잊어. 회피형이네 통제형이네 따지고 파헤치고 분석해봐야 그냥 나한테 이유도 말해줄 필요 없는, 나를 그냥 고작 그 정도 존재로밖에 여기지 않는, 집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자일 뿐입니다. 뭘 이거를 이해를 하려고 해. 정말 이해가 안 가서 그래요. 이해할 필요가 없어요. 걔가 원래 그런 인간이었는지 혹은 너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랬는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회피형 인간이든 뭐든 어떻든 좋아하면 그렇게 잠수 타지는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좋아하는 상대에게는 한없이 퍼주고 그렇지 않은 상대에게는 연락 씹는 것도 아무렇지도 않고 상처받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써요.
그러니까 혹시 뭐 때문이지 생각했을 때 내가 진절머리 나게 했나? 아니면 오죽했으면 잠수를 탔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실제 본인이 뭔 짓을 했으면 스스로를 돌아보고 반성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연인 사이에서 잠수 이별을 했다? 그 인간은 최악의 나르시시스트일 뿐이다. 아, 혹시나 사귀지도 않았다, 썸 타다가 잠수 탔다? 그러면 답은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 썸이 아니었다. 너 혼자 설레발. 두 번째, 애인이 있는데 잠시 한눈 팔다가 걸렸거나 아니면 걔가 정신 차렸거나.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어설픈 썸, 이게 뭐 진짠가 아닌가, 뭐 잠수 탄 사람 이해하려고 하고 막 이 영상 저 영상 껄떡대지 말고 모두의 지인에서 제대로 썸 타고 연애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잠수 조짐 체크리스트를 알려주도록 할게요. 이상 끝!